김주혁의 현대시 백선 묻고 읽기, 이번 시간은 김명수의 하급반 교과서를 함께 하겠습니다. 요즘은 다들 한글을 배워서 학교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고 그럽니다. 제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는 저희 반 전체에서 한 반에 한 육십오 명쯤 됐거든요. 그런데 한글을 알고 들어오는 학생은 딱 한 명밖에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처음 학교에 들어가가지고 책을 직각으로 어, 책상에다 탁 세우고 음, 삼십 센티미터 눈에서 탁 띄워가지고 탁 듣고 어, 들고, 그 한글을 아는 유일한 학생이 예, 누가 선창을 하면 마치 그 노동요 선후창을 하는 것처럼 학생이 읽는 대로 우리가 막 목에 핏대를 세워가면서까지 막 따라하던 기억이 납니다. 그 내용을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시죠.
하급반 교과서 김명수. 아이들이 큰 소리로 책을 읽는다. 나는 물끄러미 그 소리를 듣고 있다. 한 아이가 소리내어 책을 읽으면 딴 아이도 따라서 책을 읽는다. 청아한 목소리로, 꾸밈 없는 목소리로 아니다, 아니다 하고 읽으니 아니다, 아니다 따라서 읽는다. 그렇다, 그렇다 하고 읽으니 그렇다, 그렇다 따라서 읽는다. 외우기도 좋아라 하급반 교과서. 활자도 커다랗고 읽기에도 좋아라. 목소리 하나도 흐트러지지 않고 한 아이가 읽는 대로 따라 읽는다. 이 봄날 쓸쓸한 우리들의 책 읽기여. 우리나라 아이들의 목청들이여.
뭐 미리 배워서 학교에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가서 배우던 시대도 뭐 괜찮았다 이런 <laughs> 느낌이 듭니다. 처음 한글을 배울 때는 정말 어, 세상에서 가장 신기한 것을 접한 것처럼 학교 가서 뭘 하나를 배워가지고 오면 하루하루의 삶이 달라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뭐 학교에 다녀오면 모르던 간판도 막 읽게 되고, 그 다음에 숫자를 가지고 덧셈 뺄셈도 하게 되고, 이런 것이 굉장히 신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 학년 때는 아, 빨리 중학교에 가가지고 어, 형들이 쓰는 모자도 쓰고 빨리 꼬부랑 글씨도 배우고 싶고, 또 중삼 때는 어, 형들이 들고 다니는 그 두꺼운 표지에 수학책을 들고 다니면서 뭐 미분, 적분 이런 말들을 하는데 그게 뭔지 나도 빨리 배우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고 그러곤 했습니다. 처음 한글을 배울 때에는 선생님이 뭔가를 질문하면 학생들이 막 그냥 큰 소리로 대답을 하고 그러죠. 안 시키면 오히려 섭섭해가지고 막 집에 가가지고 오늘 선생님이 다른 사람은 다 뭐, 어, 뭐 받아줬는데 나는 질문도 하나도 안 했어 이렇게 하면서 막 <laughs> 선생님이 자기한테 말 걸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섭섭해하고 그럴 정도로 아주 따라하는 것을 잘 따라했죠. 나이가 점점 들면서 이제 학생이 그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그러면 그 대답하는 목소리가 좀 줄어들고 그렇게 됩니다만은, 초등학생 때는 정말 막 그것이 예, 단지 글씨를 배우는 거 말고 뭐 제가 배웠던 것은 영이야 놀자, 철수야 놀자 이런 것부터 배웠던 것 같은데, 그러면 배움도 배움이지만 책상을 막 이렇게 두드려 가면서 마치 음악 시간에 노래 부르듯이 그렇게 즐겁게 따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뭐 뭘 잘하는 학생, 못하는 학생 그런 구별도 많지 않아서 다 같이 그냥 한글도 배우면서 막 책상 두드려 가면서 그렇게 즐거운 놀이처럼 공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받아쓰기라는 게 <laughs> 시작되고 나면 예, 이제 고생이 시작되는 거죠. 어쨌든 하급반의 그 광경을 생각하면 정말 귀엽습니다. 그렇죠? 음, 리듬에 맞춰서 큰 소리로 그것을 따라 읽고 그런 학생들을 생각하면 참 귀여운데, 그 시도 그렇게 진행이 되다가 갑자기 딱 어조를 바꾸지요. 어, 이 봄날 쓸쓸한 우리들의 책 읽기요. 이렇게 됐단 말이죠. 그러면 그렇게 명랑한 학생들을 보고 그렇게 귀여웠던 것들이 왜 쓸쓸한 책 읽기가 됐는지 그런 반전의 원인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한편으로는 귀엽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렇게 계속 누군가가 선창하는 것을, 누군가가 먼저 얘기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서 하는 학생이 되면 좀 더 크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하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 나중에 중고생이 돼서도 선생님이 뭐가 말, 뭐라고 말씀하시면 아무 의심 없이 그걸 받아들이고 필기하고 그런 학생이 되지 않을까 하는 염려를 하게 되지요.
이솝우화에 나오는 토끼와 거북이를 음, 외국에서 배우는 거하고 우리 학생들하고 큰 차이가 생긴다 하는 우스갯소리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토끼와 거북이를 배우고 나서 우리 학생들은 선생님께서 아, 이거는 좀 느리지만 꾸준히 노력하는 자가 승리한다는 교훈을 얻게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아무 의심 없이 그것을 받아들이지요. 필기하고. 그런데 어, 외국은 그런 식으로 수업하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걸 보고 뭘 느낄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면 어떤 학생들은 어우, 선생님 그 스포츠맨십에 어긋납니다. 토끼가 자고 있으면 거북이는 깨워서 가야지요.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능력에 맞는 것에 도전을 해야지. 어, 거북이의 가장 큰 매력은 어, 경주에서 이기는 그 빠른 게 아니지 않습니까? 빠른 것은 토끼가 살리고 거북이는 거북이만의 능력을 살려야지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도 있다고 들었어요. 여러분은 어떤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까? 누군가 얘기하면 그대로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것하고 이의를 제기하고 자기 생각을 얘기하고 이런 것하고 비교해보면 후자가 나은 것 같은 느낌이 들지요? 바로 그 점을 염려하는 겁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따라서 하고 받아 적고 이런 교육을 받다가 나중에 대학생이 돼도 그렇겠고 사회에 나가서도 그렇게 하게 되겠지요. 만일에 어떤 부당한 세력이 정권을 잡는다고 생각해보면 위에서 조종하는 대로 따라서 하는 학생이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급반 교과서에서 그렇게 막 큰 소리로 따라서 꾸밈 없는 목소리로 따라서 읽는 학생들의 목소리, 그 모습이 귀엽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생각하면 걱정이 되기도 한다는 거지요. 그렇다면 아, 활자도 커다랗고 읽기에도 좋아라 하는 그 내용이 정말 좋다는 것이 아니라 반어적인 의미로 읽힐 수도, 읽힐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유, 아이들의 책 읽는 거 가지고 뭘 그렇게까지 반응을 해 하고 너무 과장된 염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현대시 백선이 이제 제재별로 이렇게 묶어서 읽는 것을 요즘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현대시 백선은. 그래서 부정적인 현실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도 시인의 큰 책임이고 의미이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언어로 아름다운 광경을 만들어내고 그런 것만 시인이 하는 일이 아니라 뭔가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는 과감히 비판할 수 있는 목소리도 시인의 큰 막중한 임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하급반의 풍경을 보고도 우리 사회의 전반적인 분위기에 대해서 염려하는 것은 시인의 태도로서 우리가 공감이 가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종의 우화일 텐데요. 교실에서 학생들이 이렇게 따라서 읽는 모습을 보면 나중에 우리 사회에서 획일적인 질서를 강요하는 그런 부당한 질서에 굴종하는 사람으로 돼가지 않을까 하는 것을 염려하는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부 말고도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뭐 옷을 고른다든가 집을 고른다든가 직업을 고른다든가 그런 것들도 다 그냥 유행에 그대로 쫓아가기보다는 자기만의 가치관, 생각 이런 것을 가지는 게 좋겠죠. 그렇지 않다면 시키는 대로 하는 삶이 저급한 사회를 만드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정말 저급한 삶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되니까 고급반 인생이 되도록 <laughs> 이제부터라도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는 김지혁이었습니다.